안녕하십니까. 사회를 맡은 명장의 사무국장 이정현입니다. 우리 지역 명장 장인 숙련 기술자분들의 명품을 감상할 수 있는 기회를 시민들에게 제공하고 기능인들의 자긍심 고취와 기능인 육성 문화 분위기를 확산시키기 위해 오늘 제십오 회 대한민국 명장 장인 작품 전시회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행사에 앞서 진행 순서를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개회식, 내빈 소개, 기능발전 유공자 표창, 장학금 전달, 인사 말씀, 테이프 커팅, 단체 사진 촬영, 행사장 관람 순으로 행사를 진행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사 년 제십오 회 대한민국 명장 장인 작품 전시회 개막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기에 대한 경례가 있겠습니다. 전면에 있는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애국가는 장소 관계상 생략하겠습니다. 다음은 오늘 개막식에 참석해 주신 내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대전광역시 일자리 경제정책과 배정란 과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한국산업인력공단 대전지역 신장호 본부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대전예술총연합회 성낙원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대전미술협회 김인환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대전문화원 동부문화원장 양동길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한국기능선수회 대전지회 안영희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대전공예조합 길순정 이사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곰두리 자원봉사연합 문상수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이 외에도 귀중한 시간을 내서 참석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리며 일일이 소개드리지 못한 점을 널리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기능발전 유고자에 대한 시장님 표창이 있겠습니다. 대상자께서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한승희님, 안익성님, 정세희님, 조윤주님. 표창은 이장우 시장님을 대신해서 일자리 정책 경제과 배정남 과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표창장 한승희 메이크업 앤 스킨 한승희. 귀하는 기능 숙련 기술인으로 활동하면서 우리 지역 기술 발전과 기능인 지위 향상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일 대전광역시장 이장우 대도. 주 코오롱 글로벌주 안익성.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오칠사랑 정세희. 위하 내용은 같습니다. 조윤주 한복 조윤주. 위하 내용은 같습니다. 수상자와 함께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엄마 그 사진 줘야지. 꽃다발 왜 안 줘?
다음은 대전광역시 교육감상 표창이 있겠습니다. 대상자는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이정현, 백기석. 표창장은 설동호 교육감님을 대신하여 김명수 회장님께서 하시겠습니다. 표창장 이정현. 귀하는 평소 교육에 대한 남다른 열정으로 건강한 청소년 문화 정착과 학교 교육 지원 활동에 전력하여 대전 교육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일 대전광역시 교육감 설동호 대도.
축하드립니다.
백기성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수상자와 함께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다음은 산업인력관리공단 대전지역본부장님 시상이 있겠습니다. 대상자께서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심연옥, 정한철. 심연옥. 귀하는 평소 투철한 긍지와 사명감으로 숙련기술을 지역사회에 환원하는 데 이바지하였으며 숙련기술인의 위상을 높이는 데 우수 기능인으로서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일 한국산업인력공단 대전지역본부 본부장 신장호. 정한철. 위와 내용은 같습니다. 수상자와 함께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너 나쁜 사람 아니야.
네, 자, 하나, 둘, 셋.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한국폴리텍대학 충남캠퍼스 학장님 표창이 있겠습니다. 박주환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시상은 김명수 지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표창장 박주화. 위 사람은 평소 우리 대학 직업교육 및 대학 발전에 많은 기여를 하였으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일 한국폴리텍대학 충남캠퍼스 학장 김현철 대도. 시상자와 함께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다음은 장학증서 및 장학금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시상자가 많은 관계로 세 번에 나누어 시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호명자께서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한국폴리텍대학 윤현준, 우송정보대학 정혜윤. 표창은 김명수 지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장학증서 한국폴리텍대학 충남캠퍼스 에너지설비과 윤현준. 위 학생은 학업의 열정과 품행이 타의 모범이 되고 바른 인성으로 미래의 대한민국 명장으로 성장할 자질을 갖춘 인재이기에 장학생으로 선정하여 장학증서와 장학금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일 사단법인 대한민국 명장회 대전지회 회장 김명수.
드립니다. 아니, 이게 제일 중요하지.
정혜윤.
한 발짝 더 앞으로 오세요, 학생.
장학증서 우송정보대학 케이유티 이 학년 정혜윤. 위와 내용은 같습니다.
드립니다. 요새.
수상자와 함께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한번 주세요. 활짝. 좋아요. 또 미소.
대전 대성여자고등학교 김시윤, 대전 신일여자고등학교 서연우, 동아마이스터고등학교 이동수, 유성생명과학고등학교 김남훈. 표창은 대한민국 명장의 서완석 회장님을 대신해서 김명수 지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장학증서 대성여자고등학교 이 학년 김시윤. 위 학생은 학업의 열정과 품행이 타의 모범이 되고 바른 인성으로 미래의 대한민국 명장으로 성장할 자질을 갖춘 인재이기에 장학생으로 선정하여 장학증서와 장학금을 수여합니다.
작품이 명장이 예를 들어서 명장이 만들었다. 그럼 얼마까지 혜택이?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일 사단법인 대한민국 명장의 회장 서완석 대독.
명장이 만들었다. 대한민국 명장이 만들었다. 뭐 얼마? 이렇게 대단한 분들까지
대전 신일여자고등학교 서연우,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만남에 이런 사람들이 그래서 명장이 될 만한 사람, 학부모
동아마이스터고등학교 이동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이런 데 말고 이렇게 조금 근데 난 그렇게 못했어. 옛날에 사회에서 문화재 가거든요.
유성생명과학고등학교 김남훈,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그런데 문화재 체험에서 문화재 거기서 행사를
수상자와 함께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뭐라고 해서 가는 거야. 하루에
미소하시고 회장님께서도 미소요. 하나, 둘, 셋.
학부모 다 만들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
논산공업고등학교 김현, 대성여자고등학교 정은지, 아산스마트팩토리 마이스터고등학교 소지성, 대전생활과학고등학교 전은지, 국제통상고등학교 양다연. 시상은 김명수 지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한 시간이 안 돼.
장학증서 논산공업고등학교 이 학년 이 반 김현. 위 학생은 학업의 열정과 품행이 타의 모범이 되고 바른 인성으로 미래의 대한민국 명장으로 성장할 자질을 갖춘 인재이기에 장학생으로 선정하여 장학증서와 장학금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일 사단법인 대한민국 명장의 대전지회 회장 김명수.
몇 년 전에 학교에 행사한다고 와달라고
대성여자고등학교 정은지.
아, 너 위원장이잖아, 지금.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그래?
아니, 내일 행사인데 지금 지금 호텔에서? 응, 그래서 거기서 열으라고 해서.
아산 스마트팩토리 마이스터고등학교 소지성.
광주에서 가서 갈라면 한 시간
위하 내용은 같습니다.
예술하시는 분, 공연, 서비스 이런 사람들이 다 괜찮아요. 예술하시는
대전생활과학고등학교 전은지.
음, 저런 사람이 많았어요. 법무사 같은 사람들.
위하 내용은 같습니다.
다 무시했다가 그 사람들 신문도 있어요. 그 사람들이 옛날 국회의원들하고 소용없다 하지만
국제통상고등학교 양다연.
유영이, 유영이 협회 회장이 삼성이에요, 그 사람이.
위하 내용은 같습니다.
근데 여기를 많이 써잖아. 거기에 밑에 있는 그 택시 좀 타고 있는
수상자와 함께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좋았어요. 한 번 더. 좋아요. 하나, 둘, 셋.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김명수 지회장님의 전시 오픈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 여기 뜬다고?
바쁘신 와중에도 전시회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장효조 경제부시장님과 산업인력관리물 발전을 위해 항상 애쓰시는 신장호 본부장님께 인-, 감사의 인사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에 표창을 받으신 숙련기술자 여러분에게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면서 장학금으로 서-, 장학금이 선정되어 장학금을 받게 된 학생들에도 진심의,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드립니다. 대전 시민과 같이 하는 숙련기술자의 작품 전시회를 위해 준비해 주신 양병호 전시위원장님과 전시위원님께 감사드리며 한 작품 한 작품 혼, 혼을 담아 작품을 만들어주신 전 회원님께 감사의 인사 말씀을 드립니다. 미래의 숙련기술자를 위해 십시일반으로 장학금을 마련해 주신 우리 회원님들께도 너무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장학금은 열한 분을 드렸으며 저희가 팔백만 원의 장학금을 드렸습니다. 대학생들에게는 백만 원씩, 고등학생들에게는 오십만 원씩 해서 거의 팔백만 원씩 드렸고요. 또 중앙에 어, 십일월 십육일 날 용성대에서 행사가 있습니다. 거기서 이백육십만 원은, 이백오십만 원은 우리 대전 지역에 있는 또 우수 숙련자 학생들을 위해서 또 장학금 기부할 거고요. 오늘 이렇게 전시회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시민들께서 오셨는데요. 저희 장인들이 더 열심히 노력해서 또 시민들에게 웃음을 줄 수 있는 작품 만들 수 있도록 최대한의 노력을 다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과장님 또 늦게 오셨는데 감사하고요. 우리 본부장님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회원님들 감사합니다.
다음은 대전광역시 일자리 정책과 배정남 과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전시 일자리 경제정책과장 배정란입니다. 저희 이장우 시장님께서 해외 출장 관계로 제가 대독해드리겠습니다. 대전 이천이십사 대한민국 명장 장인 작품 전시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전시회는 지역경제의 중심축 역할을 다하고 계시는 어, 수많은 지역 명장 장인들이 그간의 성과를 함께 나누고 후배 기능인들이 발전 의지를 고취하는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올해도 귀한 작품을 출품해 주신 명장 명, 장인 여러분, 그리고 전시회 개최에 애써주시는 사단법인 대한민국 명장회 대전광역시 지회 김명수 회장님과 한국산업인력관리공단 대전지역본부 신장호 본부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지난, 지난 팔월에 저희 우리 대전시는 어, 도시철도 대전 역사에 대전광역시 명장 명예전당을 조성하였습니다. 지역 숙련기술인들과 시민들이 그 성과 자부심을 공유할 수 있는 공간을 조성한 바 있습니다. 어, 앞으로도 우리 시는 어, 지속적인 관심과 지원을 통해서 일류 경제도시 대전 실현의 주역이 되실 장인분들이 충분한 모델을 받을 수 있도록 어, 지역 문화와 환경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뜻깊은 전시회를 마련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어, 건강과 행복이 늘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한국산업인력공단 대전지역본부 신장호 본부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제십오 회 대한민국 명장회 대전광역시지회 작품 전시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본 전시회는 기능인 우대분포 조성 및 지역 기능인 자긍심 향상을 목표로 대전광역시와 한국산업인력공단 대전지역본부가 이천십 년 협약을 맺은 이래 십오 년째 하고 있는 뜻깊은 행사입니다. 올해는 삼십삼 명의 명장회 회원들과 사백칠 점의 작품을 출품을 하셨는데, 앞으로도 꾸준히 작품 활동 및 지역사회 공헌을 통해 대전광역시 숙련기술인의 실력을 뽐내고 지역 예비 숙련기술인들에게 동기부여 및 숙련기술 저변이 확대되기를 바랍니다. 나아가 대전광역시 명장, 대한민국 명장을 명장으로 선정되셔서 금년 팔월 제막식을 가졌던 대전광역시 명장 명예전당을 목표로 전진하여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산업 현장에서 기술이 발전해, 발전해 갈수록 숙련 기술의 중요성은 더욱더 커지고 사 차 산업혁명과 숙련 기술과 신기술의 융합을 위해서 여러분이 그 하는 역할이 굉장히 큽니다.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는 대전지역본부와 대전광역시 함께 숙련기술을 위하여 지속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 끝으로 대전광역시 숙련기술인의 우대풍토 조성을 위해 혼신을 다해 작품 전시회를 주시, 전시회를 준비해 주신 한국, 한, 대한민국 명장의 대전시 광, 대전광역시 지회 김명수 지회장님과 참여하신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대전광역시 박희조 동구청장님께서 축전을 보내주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전광역시 동구청장 박희조입니다. 제십오 회 대전 이천이십사 대한민국 명장 장인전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박희조 청장님, 아니, 경례 여기
명장 장인들의 다양한 작품을 감상할 수 있는 의미 있는 전시회를 준비해 주신 관계자분들과 뜨거운 열정으로 헌신해 오신 명장 장인 여러분들께 힘찬 응원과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이번 전시회는 명장 장인들의 혼이 담긴 작품을 가까이에서 보고 느끼며 교감할 수 있는 특별한 시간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앞으로도 명장 장인분들의 왕성한 활동을 응원하며 전시회에 함께하시는 모든 분들께는 문화예술로 힐링하는 아름다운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대전광역시 동구청장 박희조. 다음은 전시회 커팅식이 있겠습니다. 자, 이제 커팅식을 진행하겠습니다. 사회자가 하나, 둘, 셋을 외치면 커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천이십사 년 제십오 회 대한민국 명장장인전 대전시의 성공적 개최를 위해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단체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좋아요, 활짝. 좋아, 한 번 더. 볼하트 한번 이렇게 한번 해주세요. 볼하트. 네. 예, 반짝반짝. 네.